제일 좋았던, 근데 다 너무 좋아서 고르기 힘든데 제일 좋았던 점은 저기 스파하면서 하늘을 볼 수 있는 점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이게 다른 데서는 한 번도 못 봤는데 스파하면서 하늘 봤는데 나무도 보이고 하늘도 보이고 별도 보이고 하니까 너무 낭만적이었던 것 같아서 좋았어요. 여기 조명이랑 경치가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아?
응.
진짜 조명 너무 밤에 더 예쁜 것 같아요. 낮보다.
저는 여기가 좀 더 독립적인 공간이고 그러면서 자연도 어우러져 있어서 현실과 멀어진 느낌이어서 되게 힐링이 정말 잘 되는 그런 것 때문에 약간 행복하고 현실을 도피하고 싶은 사람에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맞아. 진짜. 진짜 힐링되는 느낌이었어요. <laughs> 진짜. 네. 진짜 쉬는 느낌이었어요.
현실도
완전히 쉬는 느낌이고.
맞아.
그리고 스파할 때도 진짜 너무 좋았어요. 막 입욕제에다가 욕조 물색도 너무 예쁘고 진짜 쉬는 느낌 계속.
달콤한 휴일.
제가 생각하는 달콤한 휴일은 저 스스로한테 온전히 집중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. 다 지연이 말대로 다른 무언가에 방해받지 않을 수 있는? 뭐 둘이 오면 둘이 오고 셋이 오면 셋이 와서 서로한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진짜 달콤한 휴일인 것 같아요.
되게 번창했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근데 진짜 여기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어요.
맞아. 나만 알기 아까운?
왜냐면 저도 글램핑장 막 다녀봤는데 여기만큼 시설이 좋은 곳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진짜.
맞아. 번창해서 같이 사람들이랑 여기 얘기하고.
예쁘니까 일단 완전 사진 찍고 싶은 공간이에요.
맞아.
다음에 또 올게요.
다음에 또 올게요.